자, 어느 정도 다이아도 많이 모였고 뽑기권도 많이 모여가지고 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예, 게임은 또 뽑기하는 재미죠. 음, 고급 모집은 오성 영웅 확률이 십 퍼센트예요. 어, 되게 잘 나오네요. 오성이. 음, 다른 게임 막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이런 게임에 비해서는 예, 오성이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고, 근데 오성 중에도 어, 핵심 캐릭터를 뽑아야 돼가지고 오성 확정이네요. 열 번 뽑으면은 쭉쭉 달려봅시다. 로빈 후드, 로비, 로버트 훅, 로버트 훅. 왜 이렇게 로버트 훅만 나와? <clears throat> 헤밍웨이,
싸워야 한다면 싸우지 뭐.
사나다 노부시게,
제가 응원해드릴게요.
뮬란. 음.
저 깊은 곳까지 볼까?
일단은 핵심 캐릭터를 하나 얻었고요. 계속 가봅시다. 뽑기권을 굉장히 많이 주니까
별의 연주가 시작된다.
네, 부담 없이 뽑을 수 있어요. 이게 또 중복 뽑아가지고, 어, 각성을 좀 시켜야 돼서 일단 뽑기는
내 인형이 되어줄래?
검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.
많이 하면 할수록 좋아요. 아서 일러스트가 예쁘네요. 오성은 확정이지만 네, 오성이 막 두 개씩 이렇게 나오지는 않네요.
칼로 육신을 베고 마음으로 영혼을 벤다.
도시죠. 로버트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나만 믿어.
베어울프, 헤밍웨이 많이 나와요? <laughs> 헤밍웨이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전쟁은 멈추지 않는다.
스파르타, 로버트 훅 많이 나오네.
깜짝 놀랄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
아르센 뤼팽, 로버트 훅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로버트 훅 진짜 많이 나오네.
당신을 도울 수 있어서 영광이에요.
잭,
태워줄까?
오, 테슬라 나왔어요. 얘는 현세 영웅 아니에요? 내가 아는 그 테슬라가 맞나? 그쵸? 내가 아는 테슬라밖에 없죠. 테슬라도 나오네.
보는 눈이 있네.
비스마르크,
덤벼 보시지.
아킬레우스. 어, 뭔가 화려한 애들을 많이 뽑은 것 같아요.
열 배로 돌려주겠다.
예, 그쵸. 머스크가 나와야 되는데 테슬라가 나왔네요. 예, 재화를 많이 뿌리니까 뽑기를 막 많이 할 수 있어요. 뭐 여-, 열 뽑씩 모으는 거는 뭐 일도 아니고 조금만 하다 보면 한 뭐 백 뽑, 뭐 이백 뽑 금방 금방 모여요.
위대한 초원의 전사 등장!
징기즈칸.
당신을 도울 수 있어서 영광이에요.
근데 이거를 많이 뽑아서 각성하는 게 문제라서.
아,
어? 두 개 나왔네. 헤라클레스.
부르셨나요?
오, 엄청 예쁜 캐릭터가 나왔어요.
나만 믿어.
베오울프. 헤밍웨이 많이 나오죠.
주인님을 도울 수 있어 기쁩니다.
프랑켄슈타인. 오야, 나 많이, 많이 모았구나. 뽑기권 같은 거를.
신을 거스를 바엔 죽는 것이 낫습니다.
잔다르크. 이제 좀 스킵 좀 합시다. 거의 다 뽑은 것 같은데. 어, 또 있네. 모차르트 뽑았어요? 어, 또 있네? 나 뭐 이렇게 많지? 다이아가? 아니, 원래 이렇게 많이 주는 건가?
자꾸 보면 제 얼굴이 닳지 않을까요?
파리스? 근데 뭔가 호메로스 잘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오성이 팍팍 떠서 그런가?
진짜 힘은 마법사 바깥에 있죠.
<laughs> 왠지 손해보는 느낌은 아니에요.
버릇들이 있네.
아마 다 쓴 것 같아요. 네, 다 썼네요. 일단 모든 재화를 네, 뽑기로 탕진을 했고요. 일단 뽑기는 여기서 마치고 이제 뽑은 것 같다가 조합을 좀 해봅시다.